안녕하세요. 원펫입니다. 원펫입니다. 국군의장대 출신. 이걸 도대체 몇 번 넣었다 빼는 거야? 카운터 웨이트밖에 머릿속에 없어 지금. 아, 클럽 피팅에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자! 안녕하세요. 퍼터의 신 원펫입니다. 지금까지 받으셨던 레슨은 소프트웨어 레슨이에요. 지금부터 제가 해드릴 내용은 바로 하드웨어 레슨입니다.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나 아이언샷 같은 경우는 채를 피팅을 해서 많이들 치시죠. 그게 왜 그렇습니까? 슬라이스도 나고 훅도 나고 그래서 피팅을 많이 받으세요. 근데 퍼터 피팅은 받지 않아요. 왜 그러시죠? 몰라서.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들고 있는 건 크램스키 피팅 할 수 있는 퍼터입니다. 처음에 퍼터 사실 때 어떻게 사세요? 길이부터 삼십삼, 삼십사, 그 다음에 무조건 퍼터만 삽니다. 키에만 맞게끔. 아니에요. 지금부터 달라져야 돼요. 당연히 길이 조절 피팅하실 수 있고요. lie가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요, 그거에 맞게끔 헤드의 스윙 웨이트, 그립의 카운터 웨이트를 넣어서 스윙 리듬, 템포, 전체적인 밸런스까지 전부 다 다 잡으실 수 있는 나만의 퍼터, 그걸 만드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그립 두께부터 색깔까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스타일로 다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크램스키만의 핵심 기술, 셋업 자세 때 클럽 페이스의 각도까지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퍼터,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크램스키 퍼터, 지금 전화기 들어주세요. 크램스키. 마지막으로 크램스키의 가장 핵심 기술, 바로 이게 정말 대박이죠. 이런 거는 드림 테크놀로지. 정말 구미가 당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무리 연습을 해도 퍼터가 안 된다. 난 자꾸 왼쪽으로 빠지고 자꾸 당겨 맞고 이거에 정말 진전머리가 나신 분들, 그런 분들 그대로 쳐도 똑바로 가게 만들어 드릴게요. 들어오세요. 지금 전화 주세요. 크램스키.